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류근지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운동기구는요, 헬스장에 가면 있는 그겁니다. 바로 보여주시죠. 헬스장에 가면 늘 있는 이 운동기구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를 엉덩이 윗부분과 갈비뼈 바로 아랫부분에 거치를 시킵니다. 그리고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뒤쪽으로 힘을 실어줍니다. 여기 버튼이 있는데 버튼을 누르기 전에 먼저 워밍을 해줍니다. 몸을 먼저 틀어줍니다.
이 뭔 개소리야!
갑작스럽게 작동을 하면 심장에 무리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뭔 개소리야!
몸을 틀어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같이 틀어줍니다. 좋죠? 부작용으로 간지러울 수가 있습니다. 주위에 보시다가 사람이 없으면 다시 또 다른 부위를 하고 싶으시면 정확히 이 어깨와 목 사이에 먼저 워밍업이 필요하겠죠. 이렇게 틀어주시고 바로 사람이 없으면 소리도 질러주세요. 이게 뭐야 이거? 지금까지 헬스장 덜덜이 편이었습니다.